일월 이십삼일 통영 거제 낚시 조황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먼저 거제 장목항 선우호 조황입니다. 네, 오늘은 이수도 쪽으로 출조를 하셨고요. 네, 고기가 새로 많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네, 한 여섯 마리 정도 벗겨지기는 했는데 네, 그래도 사이즈 좋은 감성돔 많이 잡아오셨습니다. 네, 한 마리는 낚싯대 허리가 완전히 꺾일 정도로 엄청난 대물이었는데 네, 놓쳐서 너무 아쉬웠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선우호는 오자 이상 낚으시면 무료 승선권 드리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부터 감성돔 조황이 상당히 좋으니까 장목항 쪽으로 출조 생각하시는 조사님들은 많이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거제면의 최강피싱 조황입니다. 네, 최강피싱은 오늘 바람이 좀 부는 가운데 감성돔 흘림 낚시를 다녀왔고요. 초보분들이 많이 계셨는데도 골고루 손맛을 잘 보고 왔다고 하네요. 네, 최강피싱도 힘 좋은 대물 감성돔을 좀 많이 터트려서 너무 아쉬워하는 조사님들이 많았습니다. 네, 다음을 기약해야 되겠죠. 네, 최강피싱은 거제시 산달길 삼백이십오로 검색을 해서 실리항 방파제로 해안도로만 타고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최강피싱으로 오시면 선장님께서 대물 감성돔 잡을 수 있는 최고의 포인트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다음은 통영 국치마을의 고고피싱호 조황입니다. 네, 고고피싱호는 문어 전문 출조점이고요. 네, 문어 낚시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네, 모두 마리수를 하실 수 있도록 선장님께서 코치를 해드리기 때문에 네, 문어 낚시 생각하고 계시다면 고민 없이 고고피싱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선장님께서 요즘 시즌에 문어 낚시 잘하는 꿀팁을 하나 소개해 주셨는데요. 반사율이 높은 에기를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배가 진행하는 방향을 고려를 해서 캐스팅을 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원줄을 팽팽하게 유지를 하시면 약은 입질까지 잘 캐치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좋았어.
네, 고고피싱호를 타시면 배 위에서 이렇게 선장님께서 한 명 한 명 친절하게 코치를 잘 해주십니다.
자, 오늘 새해 첫수.
다음은 다시 거제로 가서 거제면의 인성호 조황입니다. 네, 인성호도 감성돔 조황이 참 좋고요. 네, 거제 전 지역에서 지금 감성돔이 잘 잡히고 있습니다. 네, 빵 좋고 사이즈 좋은 감성돔들이 네, 명절 맞이해서 거제 지역으로 싹 들어왔나 보네요. 네, 내일 출조 망설이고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출조 계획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목항의 나래호 조황 보시겠습니다. 네, 나래호도 이렇게 오자 넘는 감성돔 잡으셨고요. 뭐 사자 넘는 감성돔, 네, 이렇게 감성돔 조황 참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조라의 뉴 아라호 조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뉴 아라호는 오전에 알방어를 쭉 잡다가 오후에 미터급 부시리를 한 마리 하셨다고 하네요. 네, 입질은 네 번 왔는데 사이즈가 워낙 좋다 보니까 다 터지고 한 마리는 다행히 잘 제압을 해서 올렸다고 합니다. 네, 감성돔뿐만이 아니라 빅게임 조황도 좋으니깐요. 네, 지금 시즌이 딱 통영 거제 낚시의 최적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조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남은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요. 친척분들과 통영 거제 쪽으로 오셔서 네, 같이 선상 낚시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출조 계획하고 계시다면 우리 선장님들께 직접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모두 친절하게 안내를 잘 해드리니깐요. 부담 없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